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수인입니다. 검찰이 계열회사 부당지원 의혹을 받고 있는 SPC그룹 사건에 대해 조만간 본격 수사에 착수할 것이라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SPC 오너 일가에 대한 수사를 확대할 거라는 말도 검찰 주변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검찰이 그동안 지연해온 여러 기업 수사를 순차적으로 본격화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공정거래조사부가 이 사건을 배당받아서 조만간 오너 일가에 대한 수사를 본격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서 지난달 공정거래위원회는 SPC그룹 회장과 조상호 총괄사장, 황재복 파리크라상 대표 등 세 개 계열사를 검찰에 고발 조치했습니다. 공정위 조사에서 에스피씨의 부당행위와 관련해 조사한 결과 SPC 계열사들은 지난 이천십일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까지 그룹 내 부당 지원으로 삼립에 총 사백십사억 원의 이익을 몰아준 것이 드러났습니다. 제빵 계열회사가 생산 계열사 제품을 구매할 때 굳이 중간 단계로 삼립을 거치도록 하는 통행세 거래를 한 정황이 드러난 건데요. 특히 삼립은 생산 계열회사에서 밀가루를 칠백사십 원에 사서 제빵 계열사에 칠백칠십구 원에 판매하는 방식으로 이익을 챙긴 사실이 조사에서 밝혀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스피씨의 다른 계열회사인 샤니는 이천십일 년 사월부터 삼립의 팔 년간 상표권을 무상으로 제공해야 하는 계약을 맺었고 샤니의 판매망도 삼립에 넘어갔는데요. 이 판매망도 정상가인 사십억 육천만 원보다 낮은 이십팔억 오천만 원에 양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러한 부당 지원 행위의 최종 목적이 바로 총수 이 세들의 경영 승계였다는 것이 공정위가 내린 결론입니다. 그룹 내 유일한 상장사인 삼립의 주가를 높인 뒤, 높인 뒤 이 세들의, 이 세들이 보유한 삼립 주식을 파리크라상 주식과 맞바꾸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총수 이 세들이 SPC그룹 경영 승계를 하려면 그룹 내 지주회사 역할을 하는 파리크라상 지분을 더 많이 확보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계열사의 지분 가치를 상승시켜서 지주사의 지분과 맞바꾸면 적은 비용으로 파리크라상의 이 세 지분을 늘릴 수가 있게 되죠. 이 같은 편법으로 총수 일가 지배력 유지와 경영권 승계를 도모한 것으로 공정위는 보고 있습니다. 현재 SPC그룹 사건을 수사 중인 서울중앙지검은 SPC그룹 사건에 대해 두 개의 검사실을 투입하는 방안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SPC그룹 사건이 부당 지원과 총수 이 세의 부정승계 의혹으로 나뉘는 만큼 두 갈래로 수사가 진행될 것으로 보여서 수사의 속도가 붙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강수인이었습니다.